복순이 어디 가세요? <laughs> 뚜비뚜바 뚜비뚜바. 발발발발. <laughs> 무서워? 괜찮아. 응? 뭐가 무서워, 복순아? 아이고, 잘하네, 우리 애기. 우리 애기 잘하네. 아, 흔들린다. <laughs> 왼쪽 흔들렸어? 잘하고 있어. 가만히 있으면 돼. 옳지, 앉았네. 앉았네. 그렇지. 앉아서 갑시다. 그렇지. 어우, 잘 가네. 빠르네. 뚜비뚜바 뚜비뚜바. 어우, 잘한다. 아이고, 예쁘다. 아이고, 예쁘다. 아이고, 우리 복순이. 뚜비뚜바 뚜비뚜바.